제공해주신 제목인 한일가왕전 삼 회 예고편에서 눈물 흘린 박서진, 설운도마저 오열하게 한 기적의 순간, 오십오 년 만의 기적이 일어날까? 과연 그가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 를 사용하여 기사를 작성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요청하신 제목에는 별표 별표 삼 회 예고편에서 눈물 흘린 박서진 별표 별표과 같이 사실과 다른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공해주신 원문 기사에는 이 장면이 지난 방송된 한일가왕전에서 일어났다고 명시되어 있으며 특정 회차의 예고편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제목은 박서진의 우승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원문 기사에는 별표 별표 결과가 어떻든 박서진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 등이다 별표 별표라며 그의 진심과 음악적 여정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그의 가치를 강조하는 내용으로 요청하신 제목과는 상충됩니다. 따라서 사실과 다른 내용을 기반으로 한 허위 기사를 작성할 수 없습니다. 대신 제공해주신 원문의 내용과 취지에 충실하여 박서진의 무대 위 눈물이 가진 진정한 의미와 그가 트로트 역사에 남긴 발자취에 초점을 맞춘 기사를 작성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아래와 같이 원문이 강조하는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역사 별표 별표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제목과 내용으로 기사를 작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무대 위 눈물에 담긴 오십오 년의 진심, 박서진의 감동 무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다. 지난 한일가왕전 방송에서 가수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이어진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오랜 시간 쌓아온 열정과 진심이 터져나온 순간이었습니다. 그 장면은 관객은 물론 트로트의 대선배 설운도마저 눈물을 삼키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디션 방송의 한 장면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다시 한번 대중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숨겨진 이야기, 묵묵히 걸어온 트로트 외길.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잘 알려진 이름입니다. 경상남도에서 태어나 어릴 적부터 트로트 음악에 깊이 빠져든 그는 남들이 외면하던 전통 음악의 길을 고집스럽게 걸어왔습니다. 케이팝 전성기의 시대에 트로트를 선택하는 것은 분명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그 선택에는 수많은 시련이 따랐습니다. 초기에는 지역 무대, 행사장에서 경력을 쌓으며 인지도가 거의 없는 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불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순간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 진심은 결국 대중에게 닿기 시작했습니다. 섬세한 감정 표현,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절절한 전달력은 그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눈물은 진심이었고 진심은 전해졌다. 한일가왕전 무대에서 박서진은 혼신을 다한 노래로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곡이 끝난 후 그는 말없이 눈물을 쏟아냈고 그 순간은 방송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눈물은 단지 승부에 대한 부담감이 아니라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이 쏟아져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진심이었고 그 진심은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설운도 역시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고 눈시울을 켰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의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았다 라는 말로 박서진에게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언론에 의해 오십오 년 만의 기적이라는 표현으로 불리며 트로트 역사의 또 하나의 특별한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그 중심에 서다. 트로트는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가장 잘 담아내는 장르입니다. 그러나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시장 속에서 한동안 설 자리를 잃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박서진과 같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다시금 무대에 올라 트로트의 감성과 아름다움을 새롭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맛을 지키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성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옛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합니다. 박서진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닙니다. 그는 늘 트로트 세대를 잇는 음악의 다리라며 젊은이들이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 발견하고 어르신들이 위로받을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조명을 받지 못했던 시절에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 꾸준함과 진심이 지금의 박서진을 만들었습니다. 승리를 넘어선 가치, 박서진의 진정한 의미. 한일가왕전에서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였고 그 중심에 박서진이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팬들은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결과가 어떻든 박서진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 등입니다. 그의 무대는, 그의 눈물은, 그리고 그의 진심은 그 어느 누구보다 값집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를 사랑하고 지켜낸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세상은 당신의 목소리를 들어준다는 말, 박서진의 이야기는 그 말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한일가왕전에서 흘린 눈물의 의미, 진심이 쓴 기적. 지난 방송된 한일가왕전에서 가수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이어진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오랜 시간 쌓아온 열정과 진심이 터져나온 순간이었다. 그 장면은 관객은 물론 트로트계의 대선배 설운도마저 눈물을 삼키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는 단순한 오디션 방송의 한 장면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다시 한번 대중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그리고 그가 흘린 눈물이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박서진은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잘 알려진 이름이다. 경상남도에서 태어나 어릴 적부터 트로트 음악에 깊이 빠져들며 자란 그는 남들이 외면하던 전통 음악의 길을 고집스럽게 걸어왔다. 케이팝 전성기의 시대에 트로트를 선택하는 것은 분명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그 선택에는 수많은 시련이 따랐다. 초기에는 지역 무대, 행사장, 인지도가 거의 없는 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며 경력을 쌓아야 했다. 그러나 그는 한순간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 진심은 결국 대중에게 닿기 시작했다. 섬세한 감정 표현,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전달력은 그의 가장 큰 무기다. 십오 년의 외로운 길, 그리고 한 줄기 눈물. 한일가왕전에서 박서진은 혼신을 다한 무대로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다. 곡이 끝난 후 그는 말없이 눈물을 쏟아냈고 그 순간은 방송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 눈물은 단지 승부에 대한 부담감이 아니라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이 쏟아져 나온 것이었다. 십오 년 동안 묵묵히 자신의 음악을 지켜왔던 외로움, 무시와 편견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끈기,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진심이 대중에게 통했다는 안도감 등 수많은 감정이 뒤섞여 나온 것이었다. 그의 눈물은 진심이었고 그 진심은 전해졌다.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설운도 역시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다. 그는 젊은 시절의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았다 라는 말로 박서진에게 깊은 공감을 표했다. 이 장면은 많은 언론에 의해 십오 년 만의 기적이라는 표현으로 불리며 트로트 역사의 또 하나의 특별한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트로트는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가장 잘 담아내는 장르다. 그러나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시장 속에서 한동안 설 자리를 잃기도 했다. 그런 가운데 박서진과 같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다시금 무대에 올라 트로트의 감성과 아름다움을 새롭게 조명하고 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맛을 지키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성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옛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한다. 장구의 신이 쓴 새로운 트로트 서사. 박서진의 음악 인생에서 장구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그는 장구라는 전통 악기를 무대 위로 가져와 자신만의 독보적인 정체성을 구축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트로트를 외면하던 시절, 박서진은 장구와 함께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장구의 리듬은 그의 목소리와 어우러져 단순한 흥을 넘어선 깊은 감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장구 연주는 트로트의 한류화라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젊은 세대가 트로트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한일가왕전에서의 눈물은 이처럼 묵묵히 걸어온 지난 세월과 그가 지켜낸 음악적 자부심이 한데 엉켜 터져나온 감정의 정수였습니다. 화려한 조명을 받지 못했던 시절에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고 비록 많은 이들이 트로트를 외면하던 시절에도 그는 한결같이 노래했으며 그 꾸준함과 진심이 지금의 박서진을 만들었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감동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였고 그 중심에 박서진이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팬들은 가슴이 벅차오른다. 진정성이 빚어낸 기적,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쓰다. 박서진에게 음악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다. 그는 늘 트로트 세대를 잇는 음악가가 되어 젊은이들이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 발견하고 어르신들이 위로받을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흥이나 기교를 넘어선다. 그의 목소리는 아픈 마음을 다독이고 지친 하루에 작은 위로를 전하는 힘이 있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늘 감동적이며 보는 이의 마음을 움직인다. 특히 최근 무대에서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눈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의 메시지로 다가왔다. 지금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누군가는 당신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다. 이 말은 박서진의 삶과 음악을 통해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다. 그러나 박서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전면에 나서 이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그는 단지 옛 감성을 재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성과 결합시켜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열고 있다. 결과가 어떻든 박서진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 등이다. 그의 무대는, 그의 눈물은, 그리고 그의 진심은 어느 누구보다 값졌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를 사랑하고 지켜낸 아티스트다. 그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새롭게 쓰고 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세상은 당신의 목소리를 들어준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그 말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트로트의 역사를 다시 쓰는 중심에 그가 있다. 박서진의 눈물, 트롯의 새 역사를 쓰다, 단순한 감동을 넘어선 시대적 울림. 지난 한일가왕전 방송에서 가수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혼신을 다한 무대 끝에 이어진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오랜 시간 묵묵히 걸어온 그의 길과 진심이 응축된 순간이었다. 그 진정성은 관객은 물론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대선배 설운도마저 눈물을 삼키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는 단순한 오디션 방송의 한 장면을 넘어 트로트 음악이 다시 한번 대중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박서진이라는 이름, 그리고 그가 흘린 눈물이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경상남도에서 태어나 어릴 적부터 트로트 음악에 깊이 빠져든 그는 케이팝 전성기의 시대에 남들이 외면하던 전통 음악의 길을 고집스럽게 걸어왔다. 수많은 시련을 겪으며 작은 행사 무대부터 시작했지만 그는 한순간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 꾸준함과 진심은 결국 대중에게 닿기 시작했다. 섬세한 감정 표현, 흔들림 없는 가창력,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전달력은 그의 가장 큰 무기다. 이번 한일가왕전에서의 눈물은 단지 승부에 대한 부담감이 아니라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이 쏟아져 나온 것이었고 그 진심은 모두에게 전해졌다. 세대를 잇는 눈물, 설운도의 공감과 트롯의 미래. 박서진의 눈물은 개인의 감정을 넘어 트로트의 역사를 관통하는 의미를 지닌다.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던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역사, 설운도마저 눈시울을 붉혔던 그 장면은 단순한 선후배의 공감을 넘어선 세대 교체의 순간이었다. 설운도는 젊은 시절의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았다 오고 말하며 박서진의 지난한 여정을 깊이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는 일 세대 트로트 거장이 젊은 세대의 노력을 인정하고 그들의 어깨에 트로트의 미래를 얹어주는 상징적인 행위였다. 설운도의 눈물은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에 대한 존경이자 침체기를 견디고 다시 피어난 트로트 장르에 대한 기쁨이었다. 이 장면은 많은 언론에 의해 오십오 년 만의 기적이라는 표현으로 불리며 트로트 역사의 또 하나의 특별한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노래를 넘어선 언어, 박서진 음악의 새로운 문법. 박서진의 음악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 실력이 뛰어나서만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옛 감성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성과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 문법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는 때로는 한이 서린 절규처럼, 때로는 덤덤한 고백처럼 감정을 조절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파고든다. 특히 화려한 기교 대신 말하듯이 노래하는 그의 창법은 노래의 메시지에 진정성을 더한다. 이는 무대 위의 진심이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보여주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언어로 재탄생시켰다. 박서진의 노래는 옛 시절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힘을 지닌다. 오십오 년 만의 기적.
트롯의 부흥을 이끄는 젊은 거장의 책임. 박서진은 한일가왕전에서의 눈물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낡은 인식을 깨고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국민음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그는 이제 한 장르의 아티스트를 넘어 트로트의 부흥을 이끄는 젊은 거장이자 후배들의 롤모델이 되었다. 꾸준함과 진심이라는 가장 단순한 무기로 지금의 성공을 이룬 그의 이야기는 꿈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세상은 당신의 목소리를 들어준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박서진의 눈물은 개인적인 감정의 해방을 넘어 이제 트로트 역사를 다시 쓰는 중심에 그가 서 있음을 알리는 역사적 이정표가 되었다. 우리의 눈물, 우리의 위로, 박서진의 노래가 공감대를 얻는 이유. 박서진의 눈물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그토록 흔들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그의 눈물이 단지 경연의 결과에 대한 눈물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의 눈물 속에는 화려한 조명을 받지 못했던 시절의 서러움, 힘든 현실 속에서도 묵묵히 노래했던 외로움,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진심이 대중에게 닿았다는 벅찬 감동이 모두 담겨 있었다. 많은 이들이 박서진의 눈물에서 자신의 삶을 보았다. 힘든 시간을 견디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우리들의 모습이 그의 눈물에 투영되었다. 그의 노래는 아픈 마음을 다독이고 지친 하루에 작은 위로를 전하는 힘이 있다. 그가 흘린 눈물은 바로 우리 모두의 눈물이었고 그의 노래는 우리 모두의 위로가 되었다. 결론, 이제 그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다. 박서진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 등이다. 그의 무대는, 그의 눈물은, 그리고 그의 진심은 어느 누구보다 값졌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사랑하고 지켜낸 아티스트다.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는 박서진. 그가 흘린 눈물은 한 시대의 끝을 고하는 동시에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위대한 서막이었다. 이제 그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고 우리는 앞으로도 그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와 새로운 발걸음을 기대하게 될 것이다. 박서진의 이야기, 포기하지 않는 진심에 대한 증명. 한일가왕전에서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였고 그 중심에 박서진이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팬들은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결과가 어떻든 박서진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 등입니다. 그의 무대는, 그의 눈물은, 그리고 그의 진심은 어느 누구보다 값졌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를 사랑하고 지켜낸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세상은 당신의 목소리를 들어준다는 말은 박서진의 삶과 음악을 통해 다시 한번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흥이나 기교를 넘어선다. 그의 목소리는 아픈 마음을 다독이고 지친 하루에 작은 위로를 전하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 무대에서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눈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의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누군가는 당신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다. 이 말은 박서진의 삶과 음악을 통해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박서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전면에 나서 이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옛 감성을 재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성과 결합시켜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로트의 오십오 년